안녕하세요. 이재목의 백사이프의 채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방잇아웃 시즌투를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방잇아웃 시즌투를 시작을 하면서 그동안 방잇아웃 시즌원에서 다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음, 시즌투에 와서 어, 이렇게 나누게 돼서 정말로 감회가 새롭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즌투의 인트로 부분이기도 하고, 오늘은 왜 제가 왜, 아, 방잇아웃 시즌투를 왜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인트로만, 인트로만 말, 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방, 그동안 방잇아웃 시즌원에서는 제가 진짜 이제 중요한 경험들 했던 이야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런데 그렇게 자주 영상 잘 못 찍게 된 이후, 이후에 조금 많이 골치가 아파서 좀 마음이 골치가 아팠어요. 그 마음이 좀 힘들었다고 그, 그럴까요? 어, 마음이 좀 힘들어서 뭐 천상 그랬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방잇아웃 시즌원을 종료를 하고 방잇아웃 시즌투를 할 때는 새로운 마음과 새 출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자, 그런 각오를 가졌습니다. 뭐 어차피 제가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나 갤럭시 에스 세븐은 이미 지나간 역사 속에서 이미 사라졌기 때문에 더는 언급을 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새우 찍는 폰에서 새우 찍는 가면은 더욱더 남다릅니다. 그래서 워낙 방잇아웃 속에 시작한 방잇아웃 시즌투에서는 어, 제 인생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만한 얘기가 아니고 플러스가 될 만한 이야기들을 주로 많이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방잇아웃 시즌투 인트로, 인트로지만, 어, 방잇아웃 시즌투 인트, 인트로라서, 어, 오늘은 영상 그나마 짧은데, 어, 다음 시간에는 아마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예측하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요즘 제 영상이 조금씩 잘 나가는 영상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제 영상을 잘 나가는 영상이 있어서 그나마 견인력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잘 나가는 영상은 어떻게 보면은 어, 천삼백 회, 아직 천삼백 회 넘질 않았는데, 문제는 지금 제가 송도에서 찍은 영상이 지금 천사백 회를 돌파를 했습니다. 천사백 회를 돌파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랄만한 이, 일이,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송도에서 찍은 영상들을 어, 다시 제 업로드를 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어, 송도에서 찍은 영상들은 다 제 업로드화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여기는 현재 제가 임시 스튜디오로 현재 제이의 임시 스튜디오도 쓰고 있습니다. 제이의 임시 스튜디오도 쓰-, 쓰여지고 있는데, 어쨌든 어, 새롭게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한 어, 그, 방잇아웃 시즌투 콘텐츠가 시작이 되었으니 어쨌든 최선 다해서 남은 얘기를 못해드린 거에 대해서는 마저 다 얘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자 오늘 천만 갈 수 있도록 좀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